안녕하세요. 청년과 경력단절 여성에게는 기회를, 용달기사에게는 여유를 제공하는 용달이사 플랫폼 용달의기사 한방이사 서비스 대표 최병선입니다. 용달의기사 한방이사 서비스는 무빙 플래너와 무빙 패커를 연결해주는 용달이사 플랫폼인데요. 견적과 이사 수행 주체를 분리해서 연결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일 인 이 인 가구가 늘어나면서 오 톤 트럭 이사보다 용달이사 수요가 늘어나는데 용달시장 종사자분들의 고령화 현상과 맞춤형 서비스가 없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용달의기사 한방이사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저희 서비스의 가장 큰 특징은 주문 영업과 이사 견적을 내주는 무빙 플래너와 이사를 수행하는 무빙 패커를 에이아이 배차 시스템을 통해 배차해드린다는 점입니다. 이런 서비스를 통해 무빙 플래너와 무빙 패커라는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고 고객의 니즈에 맞는 용달 이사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영업과 이사 견적을 따로 내주는 무빙 플래너가 있기 때문에 용달 기사님들의 업무 환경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고객은 내 필요에 딱 맞는 이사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게 되고 용달 기사님이나 무빙 플래너는 안정적인 수입을 보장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저희 서비스는 웹페이지와 한방이사 어플을 통해 이용 가능합니다. 서비스 이용 방법은 필요한 서비스를 선택한 후 날짜, 고객정보, 출발지와 도착지를 입력하면 됩니다. 그러면 무빙 플래너와 연결이 되고 원하시는 항목에 맞는 용달 기사님이 배정됩니다. 저희는 용달시장 활성화와 청년과 경력단절 여성들에게 많은 기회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문 무빙 플래너를 양성하고 향후 고령 용달기사님과 여성들을 위해 웨어러블 슈츠를 보급해서 보다 나은 업무 환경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대한민국 용달시장, 저희 용달의 기사가 바꾸겠습니다. 감사합니다.